지구게임을 타로 카드로 마스터하고 싶은 남자 정회도입니다. 어, 타로마스터 정회도 채널, 이번 시리즈는 어떤 시리즈냐면 사월 이십팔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나는 어떤 거를 주의해야 되고 어떤 운이 있을까, 제가 그래서 한 달에 네 번씩 영상을 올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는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타로카드에게 듣는 순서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타로카드를 제가 또 한번 여러분들과 교감을 통해서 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사월 이십팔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타로카드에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섯 장의 타로카드를 뽑았고요. 자, 이게 일 번 카드, 이게 이 번 카드, 이게 삼 번 카드, 이게 사 번 카드, 이게 오 번 카드입니다. 자, 이 다섯 장 중에 어, 이거는 뭘 상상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냥 바로 직관적으로 난 이거, 뭐 나는 사 번, 나는 일 번 이런 식으로 딱 한 장을 마음속에 두시면 됩니다. 네, 선택하셨죠? 그러면 이 다섯 장의 카드 각각 보완할 수 있는 카드를 한 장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미 결정하신 거는 바꾸지 마시고, 어, 그대로 마음속에 기억하고 계세요. 오 번까지 제가, 어, 한 장씩 뽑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타로 카드가 한 주 동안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 네, 우선 저스티스 카드가 나왔어요. 저스티스. 이거는, 어, 저울을 들고 칼을 들고 있죠. 그래서 보통 이 카드는 어디서 볼 법한 카드냐? 법원에서 보는 카드죠. 네, 그럼 이 보안 카드를 제가 한 장 뽑아본 다음에 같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보시면은, 어, 여성이 편안하게 안, 어, 뒤에 있는 동전 아홉 개를 갖고 편안하게 있죠. 자, 이 두 장의 타로 카드를 봤을 때, 어, 한 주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저스티스 카드는 뭐냐면 냉정한 판단을 통해서 쓸데없는 걸 다, 어, 떨궈내라 라는 겁니다. 감정이 흔들리는 게 아니라 나에게 이득이 되는지 안 되는지, 왜냐면 저울을 들고 있죠. 저울을 들고 있기 때문에 이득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리고 나서 구 번 동전 카드는 혼자서 굉장히 편하죠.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나에게 필요 없는 일이나 사람을 만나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나 좋은 쪽, 나 편한 쪽으로 선택해서 나만의 휴식 기간이나 나만의 힐링 타임을 가져라. 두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 네, 보시면 금잔 세 개에 하나를 더 주는데도 굉장히 무관심해 보여요. 표정이 뭔가 안 좋아 보이죠? 네, 뭔가 안 좋아 보입니다. 어, 보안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장에 칼 꽂힌 카드가 나왔거든요.
음, 두 번째 타로 카드를 선택하신 분 한 주 동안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누군가 나에게 상처 주는 말이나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말을 마음에 담아두지 말라라는 겁니다. 왜냐면 그 사람은 나에게 그런 말을 할 때 어떤, 어, 의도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무심코 이야기를 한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무관심하게, 어, 대응해라. 심장의 칼꽂이 카드, 그걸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라 라는 조언을 타로 카드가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타로 카드를 선택하신 분, 어, 이 번 동전 카드인 메비우스 띠 카드가 나왔거든요. 자, 메비우스, 돌고 돌아도 원점, 그 다음에 두 개의 고민을 하고 있다. 두 개의 옵션 중에 어떤 걸 내가 선택할지 고민하고 있다. 보안 카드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영 번 풀 카드가 나왔거든요. 영 번 풀 카드는 새 출발 카드입니다. 고민하는 게 있다면 계속 고민하고 그걸 내 걸로 만들지 못해서 전전긍긍하지 말고 새롭게 시작해라. 그냥 빈손으로 다 털고 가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는 어떻게 사셔야 되냐? 사월 이십팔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그냥 다 털고, 어, 내 거는 하나도 없다 생각하고, 어, 마음을 비우시면 아마 나에게 더 좋은 기회가 오는 한 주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네 번째 타로 카드를 선택하신 분, 어, 스트렝스 카드가 나왔어요. 네, 보안 카드를 뽑은 다음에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시면 구 번 나무 카드가 나왔어요. 오늘 타로 카드가 굉장히 일관성 있게 잘 나오고 있는데 스트렝스 카드는 견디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어, 이렇게 여성이 사자를 아이 다루듯이 다루고 있는데 갑옷과 무기가 없잖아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오랜 인내, 내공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한 남자가 구 번 나무 카드 뒤에 여덟 개의 나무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의 나무를 들고 지금 버티고 있죠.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번째, 어, 카드를 뽑으신 분은 한 주 동안 굉장히 육체적으로 그리고 심적으로 좀 힘든 한 주가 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바쁠 거고요. 그리고, 어, 여러 가지 고민거리들이 많을 거고요. 참아야 되고요. 어떻게 보내야 될까요? 한 주 동안. 어, 최대한 내 컨디션 조절하면서, 그리고 이 구 번 나무 타로 카드는 뭐냐면 오지랖 카드이기도 해요. 괜히 내가 안 해도 될 것까지 책임지지 말고 최대한 한 주 동안 내가, 어, 어떻게 하면 조금 어려움을 피해서 꼼수로 잘 살아볼까, 그렇게 좀 현명한 선택을 하시고, 어, 컨디션 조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타로 카드를 선택하신 분. 야, 이거 왜 갈수록 왜 이러지? 십 번 칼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거 십 번 칼 카드 보시면 직관적으로 보셔도 굉장히 카드가 무서워 보이죠? 안 좋아 보이죠? 그렇다고 해서 꼭 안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타로 카드에는 항상 긍정이거나 항상 부정인, 부정인 타로 카드는 없어요. 이게 가장 좋은 카드일 수도 있습니다. 보완 카드가 무엇이냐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자, 여황제 카드가 나왔거든요. 어, 굉장히 재밌는 조합의 타로 카드인데, 우선 제가 볼 때는 다섯 번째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은 구독, 좋아요를 한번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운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십 번 칼 카드가 뭐냐? 지금 보시면 완전히 죽었어요. 근데 그 뒤에 보면 태양이 떠오르죠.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황제 카드는 뭐냐? 풍요의 끝 카드거든요. 여황제 지금 보시면 앞에 밀밭이 있고, 뭐 여기 보시면은 뭐 여기 여황제 옷에 있는 석류 이런 것들이 다 풍요의, 풍요를 뜻합니다. 이번 한 주는 나에게 극단적이지만 아주 큰 금전적 이득을 줄 수 있거나 아니면 나에게, 어, 큰, 어, 실질적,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기회가 올 수 있는 한 주가 될 겁니다. 근데 그 기회가 언제 온, 어떨 때 오냐? 내가 위험을 감수할 때. 그냥 평범한 상황에서는 보통 그런 큰 기회가 안 와요. 내가 이거 할까 말까 되게 위험한 것 같은데 라는 마음에서도 단호하게 그거를 결단할 때 좋은 기회가 올 수 있다. 어, 저는 그런 거 리스크 거는 거 싫어요 하시면 한 주 동안은 그냥 크게 무리하지 말고 버티시는 게 좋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버티는 게 좋다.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근데 내가 한번 베팅하겠다. 그러면 이번 한 주는 베팅하기에 굉장히 좋은 한 주입니다. 오, 다섯 번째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은 굉장히 다이나믹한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어, 타로 카드를 통해서, 어, 여기에 있는 메시지를 하나씩 받으셨을 텐데요. 다음 주에 또 타로 카드가 주는 메시지 다시 한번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번 시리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뽑으신 이 운이 이루어지길 바라신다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